네, 저번 편에 이어서 빙과 이 편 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이렇게 여섯 명이 네, 나왔는데 네, 한 명은 죽었고 뭐 나머지 다섯 명 중에 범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다섯 명 중에 범인을 찾는데 네, 아무리 찾아도 네, 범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뭐 그 전에 네, 스태프들로 참여했던 나카도 주냐, 네, 하바 토모히로, 사와키구치 미사키, 네, 이 세 명이 있었는데 사카도 주냐 같은 경우는 네, 뭐지? 이제 각본가인 네, 호능고 마유로부터 이제 들은 소리를 이제 얘기해가지고 앞으로 스토리 전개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이제 추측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카도 주냐 같은 경우는 네, 창문을 통해서 범인이 이제 탈출했다. 마지막에 이제 창문을 열어보는 장면 때문에 네, 그러면서 했는데 이제 주인공은 네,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네, 기각을 했고요. 하바 토모히로의 주장도 네, 로프를 통해서 창문으로 들어왔다 라고 하면서 로프를 보여줬는데 어, 이것도 주인공이 네, 뭐지? 창문이 오래돼가지고 잘 열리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네, 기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와키구치 미사키의 네, 이제 알고 보니 여섯 명의 인물들이 이제 다 알리바이가 있으니까 일곱 번째 인물이 있었는데 그 인물이 유령이다. 네, 뭐 유령이다는 빼더라도 일곱 번째 인물이 있었다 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주장했고 했지만 전부 기각됐고요. 그래서 주인공은 혼자 또 추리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네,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작품 안에서 네, 카메라 워크가 상당히 이상했습니다. 어, 전문 아무래도 학교 안에서 학생들이 만들다 보니까 네, 일반 영화에서 나오는 그거랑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들고요. 카메라 워크는 말 그대로 네, 카메라맨이 사진을 찍는 거예요. 네, 그 동영상을. 보통은 네, 뭐지? 인물끼리 대화 장면은 네, 먼 데에서 찍지만 이 영화는 이상하게 네, 뭐지? 인물 얼굴이 잘 나오게 네, 뭐지 했고요. 보통은 네, 뭐지? 위에 있는 인물을 이제 멀리서 이제 뭐지? 약간 포괄적으로 네, 다 보이게 찍는데 이상하게 이 영화 같은 경우는 네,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게 네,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 워크, 네, 카메라 시점이 좀 이상하다. 네, 영화를 잘 보신 분들은 네, 좀 이상하다, 어색하다 할 정도로 상당히 이상하고요.
네, 그리고 네, 여섯 명이 아니지 다섯 명이지. 한 명 죽었으니까 카이토 빼고 다섯 명의 인물들이 이제 서로 알리바이가 완벽하다. 네, 알리바이가 완벽하기 때문에 이제 범인을 추적할 수 없다. 그런 점이 좀 이상했고요. 네, 외적인 부분은 어, 저도 사실 초반에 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 게 뭐 위에 나온 네, 뭐지? 일 편에 소개해드린 그, 네, 이리스 후유미 얘가 처음에 의뢰할 때 왜 하필 고전부한테 의뢰하지? 고전부가 아무리 뭐 빙과 사건을 해결했다 하더라도 네, 그렇게 추리할 사람이 없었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주인공 말고 그렇게 이 학교에 똑똑한 놈이 없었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왜 하필 주인공이지라는 좀 생각도 했고 좀 어색한 장면도 있었어요. 네. 일단 뭐 이리스 후유미가 중간중간마다 웃는 장면이 있었는데 뭐 그 장면은 네, 뭐 지금 보면 소름 돋지만 네, 뭐 그때 보면은 뭐 그러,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그냥 기분 좋아가지고 그런 거구나 네, 하고 넘어갔는데 하, 뒤통수가 시게 맞았어요. 아 진짜. 네, 외적인 요인에 좀 이상한 부분이 있었죠. 네, 뭐, 네. 자, 각본가 네, 본인한테 앞으로 전개가 어떻게 되냐고 이제 뭐지 이리스가 이제 무, 물어봐도 되는데 굳이 네, 고전부 특히 주인공 호타로가 소속돼 있는 고전부를 불러가지고 네, 앞으로 전개를 추리하는 형식으로 네, 분명히 목적은 영화를 완성하는 건데 어, 물론 각본가를 존중해줘가지고 네, 각본가를 이제 끝까지 각본대로 살리고 싶어 했지만은 그치만 어, 영화를 완성한 입장에서 네, 이렇게 네, 마음 편히 추리하고 있다는 게 좀 이상했어요. 안 그래도 시간이 촉박할 텐데 왜 여기서 앉아가지고 추리하고 있지? 좀 이상했고요. 어, 구 화, 십 화, 십일 화였죠. 네, 애니로 따지자면은 구 화, 십 화, 십일 화 총 삼 화 동안 네, 챕터 이가 진행되는데 네, 구 화 내내 그냥 뭐지? 앞에 위에 세 명한테 그냥 질문하고 그런 걸로 보냈고 어, 그러면은 십 화에 끝나겠구나. 네. 그러니까 구 화에는 이제 서로 이제 등장인물끼리 이제 사건이 어느 정도 이제 밑밥이 깔리고 떡밥이 깔리고 네, 십 화에는 이제 결말이 짓겠구나. 네. 십, 실제로 십 화 때 가가지고 이제 이리스가 네, 주인공한테 이제 너는 특별한 사람이다. 네, 너만의 기술이 있다. 라고 이제 언급하면서 네, 이제 네, 이제 주인공을 이제 각성시켰습니다. 네. 그러면 또 이상한 부분이 또 있었어요. 저는 어, 구화를 보면서 네, 적어도 네, 고전부원들하고 네, 이제 각본가인 이제, 이제 홍고랑 이제 제대로 한번 마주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물론 홍고가 아프더라도 네, 각본가의 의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주인공이 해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네, 그래가지고 한번 마주칠 것 같았는데 마주친 적이 없었어요. 어찌 보면은 이게 약간 복선 같은 부분이었죠. 제대로 마주친 적이 없었다. 그리고 네, 완성 후에 네, 각본가의 허락 없이 네, 호타루가 이제 이리스가 물론 네, 제목 이제 명명권을 이제 호타루한테 주긴 했지만, 물론 호타루가 네, 작품을 거의 완성하긴 했지만 어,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네, 당시 입장에서는 네, 뭐지? 이제 각본가인 홍고가 지은 이름인데 그렇게 제목을 홍고의 이제 뭐지 허락 없이 멋대로 이제 네, 뭐 이름이 뭐였더라? 네, 만인의 사각, 그래, 만인의 사각이라고 이제 호타루가 멋대로 지은 점, 이 점도 좀 이상했어요. 굳이 호타루를 좀 밀어주는 느낌, 네, 이리스가 호타루를 좀 밀어주는 느낌이 좀 강했고요. 어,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어, 애니의 짜잘한 오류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애니니까 넘겼어요, 그냥. 그치만 네, 여기에는 서술 트릭이 두 개나 있었습니다. 일단 네, 첫 번째 범인, 네, 여섯 명의 등장인물, 사실 여섯 명이 아니었죠. 네, 일곱 명이었습니다. 네, 카메라맨까지 더해가지고 네, 일곱 명이었고요. 네, 여러분 보통은 영화를 보시면은 어, 카메라가 돌아가는데 어, 카메라는 생각을 안 하죠. 물론 카메라가 이제 시점을 잘 찍어주면 이제 영화가 좀 더 살아나고 그러는데, 좀 그래가지고 이 여섯 명 중, 그러니까 한 명 더 죽었으니까 네, 다섯 명 중에 범인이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처음에. 근데 뭐 카메라맨인 게 좀 충격받았어요. 네. 좀 시점을 좀 변환을 이제 줘가지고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십 화가 그냥 그대로 잘 마무리되는 듯 싶었지만 네, 이게 십일 화까지 넘어갑니다. 왜냐면은 네, 로프 때문이죠. 네, 하바 네, 토모히로가 언급한 로프, 이걸 활용하지 못했어요. 주인공이. 로프란 단어가 네, 주인공 말대로라면은 네, 네, 카메라맨이 범인인데 네, 로프가 전혀 필요 없어요. 카메라맨은 끝까지 이제 로비에 남았기 때문에 네, 로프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그 점이 이상했고요. 네, 주인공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가 네, 잘난 줄 알고 네, 탐정인 줄 알고 기뻐가지고 네, 날아다녔기 때문에 제대로 네, 파악하지 못했죠. 네.
뭐 주변 인물들이 힌트를 조금 줬지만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주인공은 당연히 네, 앞에 챕터 일도 멋지게 해결했고 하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생겨서 그런지 뭐 물론 그렇게 자신감 있는 얼굴 아니었지만 좀 이제 주인공이 삘이 붙으면 좀 이제 뭐지 좀 자신감이 찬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주인공이 네, 좀 이제 네, 약간 이리스 생각대로 초반에는 좀 흘러갔고요. 어, 나중에 밝혀진 거지만 이리스 후유미가 네, 사실상 이 사건의 범인이죠. 네. 범인은 보통 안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밖에 있었습니다. 네, 진짜 범인은. 여러분 작품 안에만 여러분들은 보셨겠지만 어, 이중 서술 트릭이죠. 네. 한 번은 네, 카메라맨이 범인이라는 거. 또 한 번은 네, 이 카메라맨이 범인이라는 것 자체도 네, 범인이라는 거. 좀 말이 안 되는데 카메라맨이 범인이라는 사실도 놀랍지만 그 카메라맨이 범인으로 만들어냈다는 사실도 또 놀라워요. 네, 그니까 네, 뭐지 페이크에 페이크를 건 거예요. 페이크를 두 번 건 거예요. 저는 그래도 첫 번째 페이크는 뭐 좀 놀랍긴 했는데 뭐, 네, 뭐 중간부터 어느 정도 예측이 가가지고 그렇게 놀랍진 않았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네, 뒤통수 시게 맞았어요, 진짜. 이게 뭔 소린가 갑자기? 범인이 카메라맨이 아니에요. 네. 범인은 코노스예요, 사실. 네. 나중에 에필로그에 밝혀진 거지만 네, 그, 네. 홍고 같은 경우는 범인은 코노스로 네. 그리고 방문을 잠근 밀실 트릭, 그게 좀 문제였는데 보통은 밀실 트릭을 하면은 범인이 했다고 생각하는데 네, 범인이 한 게 아니라 네, 카이토 본인이 네, 네, 이제 방문을 잠근 거예요. 즉 네, 사, 살해는 범인이 하고 네, 피해자가 직접 방문을 잠궜다는 거예요. 네. 둘이 무슨 사이인지 모르겠지만 네, 코노스도 약간 네, 범인답지 않게 좀 뭐지 떨리는 느낌이 들었고 카이토도 좀 당황스러운 느낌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카이토가 코노스를 좀 보호하려고 네, 한 것 같은데 감싸려고 피해자가 범인을. 그래서 좀 추리물보다는 좀 뭐지 좀 감동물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좀. 네. 하, 주인공 입장에서는 네, 이 사건 이후로 심하게 네, 흑화합니다. 이제 뭐라고 이제 주인공 입장에서는 자신의 생각이 이제 간파당한 거잖아요. 어쩌면은 이 한 사람한테 네, 이리스 후유미라는 이 한 사람한테 거기에다가 네, 홍고 마유 그리고 안내해줬던 에바 쿠로코 쿠라코 이 세 명한테 어쩌면은 네, 놀아난 거잖아요. 네, 놀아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 입장에서는 상당히 화낼만 합니다. 네.
그래서 주인공이 십일 화에서 네, 이리스한테 엄청나게 화를 냈어요. 자기를 기만한 거라고 네, 생각하고 주인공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기만도 둘째치고 네, 주인공이 네, 자기 멋대로 네, 어쩌면 추리를 내린 거기 때문에 어쩌면은 네, 주인공이 네, 좀 성급한 면이 있었어요. 좀 주인공이 챕터 일처럼 그냥 하면 되겠지 하고 넘겼던 게 좀 독이 됐습니다. 네. 저도 네, 챕터 일처럼 주인공이 챕터 이를 해결하겠지라고 생각해가지고 십 화에서 그냥 뭐지? 그냥 마지막에 뇌정지가 왔거든요. 로프를 사용 안 했다는 것을 네, 누구지? 그거 뭐지? 이바라가 이제 지적한 게 네, 저 소름 돋았어요, 진짜. 로프가 있었구나. 그걸 생각 못 했거든요, 진짜. 저도 솔직히 이 어디 갔냐? 이 세 명의 한 말들 듣긴 들었는데 뭐 어차피 주인공이 해결하겠지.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요. 갑자기 좀 부끄러워지는데 주인공이 네, 어차피 주인공이 네, 만능이니까 네, 다 해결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네, 어쩌면은 네, 저도 주인공과 똑같을 수 있겠네요, 진짜. 주인공처럼 네, 뭐지? 이 이리스 후유미의 네, 트릭에 걸려가지고 네, 처음부터 그냥 속고 있었던 게 네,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주인공은 네, 챕터 이 그리고 그 이후에 챕터 삼까지 이제 겪으면서 네, 추리물보다는 제 생각에는 뭐지? 좀 더 네, 청춘 성장물, 네, 성장물 같은 느낌이 좀 들었고요. 주인공이 이제 완벽하지 않다는 게 보통 네, 이런 추리물 같은 경우는 주인공이 완벽하고 조수들이 약간 덜 떨어지는 모습으로 나오는데 그런 것보다는 네, 주인공도 네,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고 네, 조력자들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그런 걸 부각시키면서 뭐 작품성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서로 서로 이제 보완해가면서 네, 해야 하는 존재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다. 네. 그런 게 네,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네, 챕터 이에서 깜빡 속았고요. 네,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의심스럽지 않았고 네, 네, 이렇게 빙과 네, 애니 리뷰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 다시 생각하지만 진짜 구 화부터 십일 화까지는 네, 여러분한테 꼭 추천드리는 네, 챕터고요.
혹시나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네, 빙과 구 화부터 네, 십일 화까지를 먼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이미 이걸 보신 여러분들은 네, 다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뭐 스포일러를 그냥 다 해버렸기 때문에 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스포일러를 말할 정도로 네, 그만큼 소름이 돋았다는 거예요. 네. 그냥 여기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